셋째, 지식 공유 활동입니다. 이게 먼저 선생님께서는 학생들에게 1인당 A4 용지를 한 장씩 이렇게 제공해 줍니다. 그리고 학생들은 A4 용지를 3번 접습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그러니까 8등분을 해가지고 이 종이가 나오는, 그러니까 손바닥 정도의 크기가 나오겠죠. 그 종이에다가 학생들이 꼭 기억해야 할 수업 내용에 대한 퀴즈, 그리고 한 번쯤 꼭 생각해야 할 학습 문제들을 퀴즈로 작성을 합니다. 교과서를 살펴보면서 선생님이 아, 지난 시간에 이걸 특별히 강조했었지, 아, 요거는 꼭 기억해야 한다고 표시가 되어 있구나 라는 것들을 체크해 가면서 학생들이 1인당 8장의 종이에다가 각 종이 한 장에 하나의 퀴즈를 작성을 합니다. 모두 다 작성을 했어요. 뭐 아무래도 지난 시간 또는 뭐 전전 시간에 배운 내용들까지 포함해서, 그러니까 계속 누적해서 오늘 이 전 시간 내용들 가운데서 중요한 내용들이 반복해서 가는 거겠죠. 그래서 학생들은 전부 다 자리에서 일어나 가지고 자유롭게 친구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서로 번갈아 가면서 한 명이 퀴즈를 내고 나머지 친구는 퀴즈를 맞히는 방식이죠. 친구가 퀴즈를 맞췄을 때는 종이를 건네주고 추가적으로 퀴즈 내용에 대해서 설명도 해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친구가 퀴즈를 잘 못 맞췄어요. 그러면 책을 펼쳐서 해당 내용에 대해서 친절하게 설명을 해준 후에 이 카드를 건네주도록 합니다. 즉, 맞히면 갖고 틀리면 얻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 설명해주고 이해한 후에 카드를 바꾸는 것이 바로 핵심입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내가 맞췄으니까 가지고 못 맞췄으니까, 그러니까 약간 점수에 치중하고 경쟁에 기반한 활동인 것이 아니라 맞추면 당연히 갖는 것이고 틀리면 설명을 해줌으로써 이해하고 난 후에 카드를 교환하는 그런 방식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출제한 문제가 A라는 문제인데 이것을 맞추지 못했다라고 가정해 봅시다. 친구는 나에게 A라는 문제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그리고 A라는 퀴즈가 적힌 종이를 저한테 주겠죠. 원래라면 저는 A라는 퀴즈를 알지 못했지만 친구가 설명을 해줌으로써 완벽하게 알게 된 내용이죠.
자, 그리고 난 후에 저는 다른 친구를 만납니다. 다른 친구를 만나서 제가 가지고 있는 문제들 가운데서 조금 전에 받았던 A라는 퀴즈를 출제합니다. 친구가 맞췄을 경우에는 당연히 주겠죠. 못 맞췄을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조금 전에 친구에게 들었던 설명을, 그 내용을 책을 펼치고, 물론 다 기억한다면 책을 펼칠 필요는 없겠죠. 내 언어로 다시 한번 설명해서 친구에게 알려주면서 저는 그 내용을 익히게 되는 겁니다. 이 기존의 활동들은 퀴즈가 적힌 종이가 많은 것에 초점을 두었다고 한다면 지식 공유 활동은 말 그대로 서로 서로 가르쳐주고 배우는 겁니다. 조금 전에 배운 것을 다른 친구에게 설명해 줌으로써 나의 지식이 되는 겁니다. 즉, 내가 아는 것이냐 모르는 것이냐의 기준은 바로 내가 그것을 설명할 수 있느냐 설명할 수 없느냐가 바로 내가 알고 있느냐에 대한 명확한 기준이 됩니다. 이러한 활동을 통해서 서로 함께 성장해 나가는 그런 협업 활동인 것입니다. 지식공유 활동의 경우에는 학생들이 수업 도입 부분에 퀴즈를 만드는데 시간이 꽤 걸릴 수 있습니다. 그렇죠? 따라서 집에서 선생님이 퀴즈를 출제해 오게 하는 숙제를 내주셔도 됩니다. 그러면 아무래도 이 활동할 수 있는 시간을 좀 더 확보할 수도 있겠죠. 또는 저학년 학생들 경우에는 아무래도 조금 더 이 문제를 만드는 게 힘들 수 있겠죠. 그러면 선생님들께서 퀴즈를 이렇게 몇 가지 list up을 하신 다음에 학생들에게 나눠주고 활동에 참여할 수 있게끔 하셔도 괜찮을 겁니다. 수업의 말미에 오늘 배운 내용에 대해서 퀴즈를 출제하게 하는 것도 또 하나의 방법이죠. 이것이 꼭 반드시 전차시를 상기시키기 위한 활동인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오늘 배운 내용에 대해서 한번 퀴즈를 출제하고 똑같은 방식으로 한번 활동을 하게 해주는 것도 좋다라는 겁니다. 특히 지식 공유 활동의 경우에는 한 단원을 마치고 정리할 때도 상당히 유용하겠죠. 아이들 공부하라고 하면 그렇지 않습니까? 짝이 서로 함께 모여가지고 문제 내고 맞추고 문제 내고 맞추고 참 좋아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활동을 좀 보다 더 동시에 즐겁게 함께 참여할 수 있게 또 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입니다. 바로 빈칸 채우기 활동입니다. 교사는 학생들이 지난 수업에 꼭 기억해야 할 중요한 학습 내용, 즉 이번 시간과도 연계되어서 지도되는 내용을 바로 교실 TV 화면에 제시할 수 있습니다. 이 TV에 제시되는 내용 곳곳에는요, 네, 바로 빈칸이 있습니다. 이 빈칸에 무엇이 들어가면 좋을지 예상해 보는 거죠. 또는 교사가 학습지를 준비해서 학생들이 모둠별로 또는 개인별로 빈칸에 무엇이 채워져야 할지 생각해보고 교사와 함께 풀어보는 방식입니다. 선생님들 흔히 하시는 바로 빈칸 학습지, 활동지를 가지고 활용을 하시는 거죠. 이 cloze test라는 것은 텍스트 중에 몇몇 단어를 비워두고 사용자에게 그 단어를 채워놓도록 하는 것입니다. 즉, 참가자들은 비어있는 단어를 알기 위해서 자신이 이미 알고 있던 지식과 함께 문장의 문맥을 파악해야만 하는 것이죠. 또는 visual thinking이나 마인드 맵 등을 이용해서 학생들 가운데 아주 노트 정리가 잘 된 경우가 있습니다. 학생들의 노트를 복사를 합니다. 그런 다음에 중요 핵심 내용의 빈칸을 제시할 수도 있습니다. 학생들이 잘한 것을 보다 더 격려해주고 칭찬해주는 것은 바로 이 수업 내용의 자료로 인용해주는 것이죠. 야, 누가 이렇게 노트 필기를 잘했어? 야, 정말 대단하다. 여기에 들어갈 것이 무엇인지 함께 고민하는 활동지에 학생들이 작성한 노트가 활용된다는 거. 아이들 무척 뿌듯해하겠죠. 자, 그 cloze test를 이용한 빈칸 학습지는요, 학생들이 모으고 모으고 모이면 하나의 좋은 또 학습 자료가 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기존에 혼자서 푸는 방식이 아니라 모둠별로 함께 모여서 고민해보고 그리고 그 정답을 함께 맞춰나가는 건데요. 처음에는 교과서를 일체 사용하지 않고 5분 정도 고민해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연상을 하는 거죠. 아, 이게 뭐인 것 같은데, 뭐인 것 같은데 같이 나누는 거죠. 그리고 난 후에 5분 정도는 교과서에 있는 내용을 확인할 수 있게끔 하는 겁니다. 몰랐던 것은 바로 교과서에서 찾아서 작성을 해도 괜찮습니다.
바로 그러면서 찾아보면서 바로 이 활발한 학습이 일어날 수 있는 거죠. 그런 다음에 마지막에는 바로 학생들이 서로 내용을 가지고 설명하고 또 돌아가면서 발표하면서 최종 정답을 확인할 수 있는 활동으로 마무리 지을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요, 또래 교사 5분 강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전 차시에 대한 내용을 교사가 구구절절하게 설명해 주는 것이 아니라 이 학생들에게 주도권을 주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5분 정도 지난 수업 시간의 핵심 내용을 이 학생들 가운데서 한 명이 정리, 발표하는 형식으로 진행이 되는 겁니다. 학교급이 높은 학생들이라면 뭐 중학생, 고등학생들, 또는 초등학교 고학년 학생도 가능합니다. 이 PPT 슬라이드를 활용할 수도 있겠죠. 자신의 노트를 활용해 가지고 실물 화상기에다 대고 학생들에게 보여줄 수도 있는 것이죠. 학생들 가운데는요, 이 선생님 흉내를 내는 것을 참 좋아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5분간 지난 배운 내용에 대해서 짤막하게 요약해서 친구들에게 다시 한번 설명할 수 있는 시간을 주는 것이 바로 또래 교사 시간으로 활용하는 것입니다. 뭐 순서를 1번 친구, 2번 친구 이렇게 뭐 순서대로 해도 되겠지만 교실에 교사가 꾸민 친구들이 있어요. 이 학생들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도 좋겠고요. 처음에 마중물을 뜨는 것이 학생들이 힘들지 떠주면 너도 나도 한 번씩 해보려고 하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누군가 앞에 서서 이야기하는 것을 즐기는 친구들에게 기회를 주는 것이죠. 이는 수업을 보다 생생하고 또 활기 있게 만들 뿐만 아니라 학생이 보다 수업에 몰입할 수 있게 하는 또 하나의 동기부여가 되는 것입니다. 재미있잖아요. 선생님이 가르치는 게 아니라 다른 친구들도 가르치니까요. 여러 가지 교구들, 사진 또는 관련된 영상, 그리고 어떤 화면 자료, 자신의 노트 준비하면서 그 학생은 그 내용에 대해서 완벽하게 이해하고 또 전문가 수준이 되겠죠. 선생님들 한 두 가지에서 세 가지 정도 선생님들 한번 익숙하게 적용해 보시면서 선생님 것으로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